오전 7시, 아직은 고요한 행주산성 어탕국수집 앞 사거리.
이른 아침부터 주방은 정신없다. 사장님 이하 모든 직원들 분주한 가운데 떡하니 자리 차지한 요놈들.
에이.
어탕국수 재료 민물고기 되시겠다.
네가 할래? 아니야, 아니야. 얘 왜 이렇게 힘이 좋은 거야, 오늘은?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어디 보자. 넌 메기구나.
네.
되게 고기 많이 왔는데 뭐 뭐 들어가요?
하루에 못 들어가도 5가지 이상 들어가는데요.
네.
민물에 어종이 되게 많거든요. 잡히는 대로 다 들어가는 건데, 잉어, 붕어, 누치, 메기, 동자개, 뭐 이런 거. 네, 그런 종류들.
라이더들의 성지, 대박집 어탕국수 만드는 법. 매일 아침 다양한 민물고기를 손질한다.
일일이 비늘 긁어내고 내장 빼고 민물고기 손질 예산일 아닌 듯하다. 게다가 날마다 이 힘 좋은 놈들과 씨름하려면 주인장 땀 좀 나시겠다. 근데 요놈들은 개 아니여?
어탕국수 만드는 법. 시원한 국물 맛을 위해 참게를 넣는다.
잉어, 붕어, 누치, 메기, 동자개도 모자라서 참게까지. 헐떡이는 재료들만 봐도 힘이 불끈불끈 솟아오른다. 잘 손질된 민물고기 통째 들고 불 앞으로 이동하는 사장님. 이제 본격적인 조리 들어가시려나 보다. 과연 어떤 양념으로 맛나게 한 그릇 만들어내시는지 지켜보자.
비린내 나지 말라고 된장 넣고,
어탕국수 비린내 안 나는 비법 양념, 된장 한 국자.
고소한 된장으로 냄새 잡고 맛은 살리고.
그건 뭐예요?
청주.
청주.
청주 넣고, 네. 흔히 집에서 쓰는 것들 양념 들어가요.
음.
생강 넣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구우면 돼요.
대박집 어탕국수 만드는 법. 된장, 청주, 생강 등을 넣어 살이 풀어질 때까지 푹 끓인다.
안팎으로 끓이느라 욕보셨다. 푹푹 끓인 다음에는 뭐 하시나?
어탕국수 만드는 법. 민물고기 삶은 체에 발라내 육수를 만든다.
근데 요 위에 있는 건 못 먹는 거요?
이렇게 해서 뼈를 분리해서 내야 돼.
네?
이렇게 해서 밑으로 살은 빠지고요.
네. 네.
먹을 수 있는 거.
음.
이렇게 살들 빠지죠, 이렇게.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못 먹는 거.
네.
뼈하고, 뭐, 내장 남은 거.
음.
이런 살들 보이죠, 여기.
음.
다 이게 고기 살이에요, 이게.
아이고, 그거 참 깔끔하네. 요것만 먹어도 좋겠어. 한국자 뜨면 살코기 야들야들하니 술술 넘어가겠구만.